맛있다 근데.
자, 수컷TV 시청자님들 반갑습니다. 사나이 먹방 수컷 이환입니다. <laughs> 금일 식사 메뉴는 이거 칠면조 다리 가져와 봤어요. 이거 같이 프라이드 튀겨서 환이랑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존댓말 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게스트인데. 제가 치킨을 먹고 싶다고 했더니 이 친구, 이 수컷이 예, 수컷답게 아주 큰 닭다리를 준비했네요. 예.
이거 어떻게 먹냐? 와.
와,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짠.
<laughs>
제가 술을 진짜 못 먹어서.
형님들 이거 무알콜이에요, 무알콜. 하이트 제로. 오케이. <laughs> 퍽 소리가 나냐?
Cheers. 알코올이 없어서 그런지 진짜 맛있네요. <laughs> 자, 이제 진짜 먹어도 되는 거죠? 예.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형님들 먼저. 이렇게. 아. 어때, 익었어요?
고구마 맛이 나네요.
<laughs> 나도 양념치킨 한번.
<laughs> 맛있다 근데. 예, 맛은 있어요. 근데 치킨이랑 맛이 확실히 틀리다, 그죠?
와, 이 양념은 진짜 맛있는데? 아, 진짜로?
아, 그래요? 한번 찍어 먹어볼게요.
진짜. 와.
아주 무식하게 크네요.
아유, 팔 아파. <laughs> 부들부들 떨어.
엄청 부드러운 치킨.
맞아. 딱 그 맛이야. 한 입만 더. 한 입만 더 먹고 설명해 드릴게요.
아, 맛있다.
와. 딱 우리 그 닭 훈제, 편의점 가면 있는 닭 훈제 그 치킨에 한 8개 한 번에 입에 쑤셔 넣는 맛? 겉은 치킨이 아닌데 치킨인 척하는 칠면조 치킨 맛.
뭔 소리예요, 이게.
<laughs> 뭐라는 거야? <laughs>
근데 맞아요. 근데 치킨 같으면서 치킨이 아닌 맛이에요. 와.
한 입 더.
아, 근데 뭔가 말로 표현한 어떤 맛인지 이게 <laughs> 설명이 좀 어려운 맛인데? 근데 너무 맛있어요. 오리고기.
아, 맞네.
오리고기 맛 난다.
이거 딱 그냥 오리고기 구운 오리 훈제 같은 맛이에요. 완전.
맞아요. 오리.
<laughs> 튀김이 내가 봤을 땐 튀김 때문에 이 칠면조 맛을 좀 가리는 것 같아.
아, 튀김 때문에?
튀김 때문에.
맞아.
칠면조 자체는 맛있는데 너무 튀김을 굵게 해갖고 저희가 치킨 다리처럼 만들려다가 좀 너무 많이 두껍게 튀겼더니 약간 튀김에서는 고구마 맛이 나고 그 안에는 오리 훈제 맛이 나고 딱 그 차이예요.
아, 맞아. 튀김옷이 없으면 더 맛있겠다. 근데 맛있어요.
양념 먹어볼래?
예.
<laughs> 러브라이드 한 입만 주세요.
예.
여러분들 뒤에 머스타드 있는데 이것도 한번 찍어서 소스 빡 껍데기. 음? 음!
맛있어요?
음! 음!
맛을 원신 같네요. <laughs> 말을 안 해요.
음! 음! 딴 거 필요 없다. 야, 이거다. <laughs> 부들부들 떨면서 먹어요.
아, 이게 좀 힘줄 때문에 좀. 아, 마요네즈도.
아, 이거 난 머스타드 찍으니까 완전 맛있는데? 마요네즈 어때요? 둔기 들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누구 때리려고?
아, 이걸로 치면 다쳐요.
난 마요네즈가 더 내 취향인데?
마요네즈가 더 취향이라고요?
마요네즈가 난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이 친구 처음 유튜브 영상보다 얼굴 살이 많이 넓적해지고 커지지 않았나요?
살쪘어요. <laughs> 저희 먹어도 먹어도 안 줄어.
이것 때문에 즐겨요. <laughs> 고기는 굉장히 부드러운데 힘줄이 좀 있어요.
아, 그러네. 머스타드 찍어서 한 입에.
아, 맛있다.
와.
이런 요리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오늘 오고 다음부터 안 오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맨날 먹어야 돼요.
아, 이건 뭐든지 맛있어도 똑같은 거 먹으면 질려요. 다음에 똑같은 음식 주면은 개매너 아니에요? <laughs> 아, 무거워요, 근데 진짜로.
양념 소스 한번 먹어. 아, 이거 내게 좀 탔어. 이게 타서 써요.
벗겨 먹어요.
안 되네. 그 식감이 있으니까 나름대로.
이거 보세요. 속은 이렇게 부드러운 살로 돼 있는데 힘줄이 이렇게 하나씩 있어요. 저보다 못 먹는 것 같은데요?
와, 아, 너무 크다. 엉망이다, 엉망이다.
닭다리 안에 닭다리. 야, 이거 한 5,000칼로리 될 것 같은데. <laughs>
와. 역시 이 다리 하나가 치킨 한 마리 정도 양 되는 것 같은데? 이 다리 하나가?
그럼 우리 두 마리 1인 1닭이네요?
그리고 바로 1인 1면조.
칠면조 통으로 먹으면 얼마나 하다는 거야? 다리만 이만한데. <laughs>
와, 이건 진짜 이거는.
콧물 나요.
아, 이런, 그러네. 뼈가 있네요.
아, 힘줄. 무지가.
아, 진짜 이거는, 아, 이건 예술이다. 와.
몽둥이에요. 이걸로 사람 패면.
와. 아, 이게 생각보다 이게 힘줄이 많아갖고 이게 완전 치킨 다리랑은 차원이 다르네. 얘네가 사이즈가 크다 보니까.
그럼 치킨이 맛있어요? 이게 맛있어요?
아, 맛은 내가 봤을 때는 비슷한 것 같아. 확실히 같은 조류라 그런지
그러니까 뭐 별점이 있다고 치면 똑같 비슷?
그냥 50대 50? 진짜로? 진짜 50대 50?
아, 근데 치킨이랑 다른 점은 확실히 먹을 때 좀 질긴 게 있고, 그리고 일단 힘줄이 많다는 거, 그리고 좀 드실 때 불편하다는 거. 근데 살은 그에 한 8배, 10배는 많은 것 같아요, 확실히.
부드럽고 치킨보다.
부드럽고.
여러분 진짜 한 번만 사 먹어보세요. 이게 그러니까 정확히 말로 표현 안 되는 그런.
아, 이거를 와, 난리 났다. 이 안에 있는 살은 어떻게 먹지? 이 힘줄들 때문에.
제가 수컷TV 첫 게스트 아닌가요?
아마 처음이자 마지막일 것 같은데.
아, 게스트 더 이상 안 쓰게요?
<laughs> 이런 거 보고 안 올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게스트 불러다가 이런 거 먹인다고? <laughs> 안 올 것 같은데.
일로 와 너.
<laughs> 와, 이건 진짜 두 번 다시 못 먹겠다. <laughs>
아니, 솔직히 맛없는 건 아닌데 불편해서 못 먹겠어요.
이게 보니까 이렇게 통으로 먹으면은 엄청 불편하고, 싹 손질해서 살 발라서 그러니까 딱 먹기 좋게 썰어서 먹으면은 정말 맛있는 이제 오리고기 같은 느낌인데, 저희가 무식하게 튀겨갖고서 이렇게 먹다 보니까 아무래도 불편한 점도 많고 보시기에도 좀 불편하실 거예요. 근데 우리는 맛은 있는데 뭐.
예, 난 재밌는데.
자, 형님들 오늘 이렇게 환이랑 같이 칠면조 사와서 같이 한번 먹어봤는데, 아, 정말 너무 맛있어. 어떠셨어요? 간단하게 맛 표현 한마디만.
아, 맛만 말하면 맛있었어요.
맛있었다. 진짜 맛은 있어요. 확실히 우리 오리 훈제 먹는 그런 맛이고 누가 먹어도 딱 맛있는 맛이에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통으로 먹다 보니까 많이 불편하다는 단점도 있고, 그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자, 형님들 아무튼 아우가 대신 먹어줬으면 하는 메뉴, 우리 형님들 드시고 싶은 메뉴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아우가 좋아요 눌러드리고 하트 보내드리고 그 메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 편히쉬십시오.